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4th of September 2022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오스템 임플란트, 오스템 임플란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 주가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약세를 보이고 있고, 미국에서 이제 물가 CPI 지수죠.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높게 나오면서 뭐 미국 증시도 굉장히 폭락을 했고 우리나라 증시도 좀 안 좋은 모양새라 아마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미국 연준도 뭐 금리를 좀 많이 인상할 것 같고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과 싸우는 여러 가지 모양새 때문에 당분간은 주가 시장이 쉽지 않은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종목을 잘 선정해서 조금 중기적으로 그렇게 좀 바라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스템 임플란트도 오늘은 2.10% 떨어져서 13만 800원이고요. 92,000원에서 14만 5천원 박스권 움직이고 있는데 박스권 상당 가까이 와가고 있죠. 오스템 임플란트가 1997년도 1월 달에 설립이 됐고 지금 계속 잘 나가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한번 그 횡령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얼마 동안 거래를 못하게 되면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때 그 모습을 좀 극복을 하고 지금 어차피 이제 임플란트 시장이야 기본적으로 계속 구조적으로 성장이 가능한 산업이잖아요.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가 우리나라 1위로서 어떤 그 혜택을 많이 누릴 수 있어서 근데 이제 회사가 지금 이제 뭐를 해줘도 문제가 나왔는데 앞으로 좀 그런 부분들을 뭐 일단 앞으로 많이 방지할 거라고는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그런 좀 일이 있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이제 중기적으로 볼 때 긍정적인 시각을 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뭐 가지고 계신 분은 계속 더 들고 있어도 될 것 같고 새로 들어가시려는 분은 조금 추후에 상태를 지켜보시고 좀 조정을 받으면 좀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그 시총은 1조 9,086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29.09%고요.
작년에 매출이 8,246억 했고 올해 1조 528억 예상이고요. 작년에 영업이익이 1,433억, 올해는 2,127억, 영업이익률은 작년에 17.58에서 올해는 20.21%고 부채 비율은 432.13. 이게 아마 그때 횡령한 게 반영이 돼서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그 금액이 상당히 손해가 큽니다만 회사의 뭐 존재를 위협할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지금 계속적으로 실적은 지금 괜찮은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강성부 펀드에서 지금 대표로 있는 그 펀드에서 지금 598억을 오스템 임플란트를 사면서 아마 좀 경영권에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경영권 분쟁이 붙으면 주가가 또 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사 이슈 좀 볼까요? 문정부 태양광 사업 2108억 비리 적발했다. 그런 얘기 나왔고요. 한국 드라마 74년 에미상 틀을 깼다. 그런 얘기 나왔고요. 오징어 게임 한국 첫 에미상, 감독상 황동혁, 남우주연상 이정재, 비영어 작품 주요상 수상은 처음, 작품상을 못된 건 좀 아쉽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